새로운 또 회사가 또 나왔어요. 어떤 회사입니까?
예, 한 네 다섯 개 업체가 어, 아이피오에 올라왔어요, 이번 달에. 근데 그 중에 이제 좀 저희가 어, 좀 색다르다. 아, 이거는 좀 어, mainstream으로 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뭐 투자하라는 뜻은 아니고 어, 그런 것이 이제 Excelerate Energy라고 이제 어, 조지 카이저라는 텍사스 텍사스에 있는 그 굉장히 큰 손이 있습니다. 이쪽 oil tycoon이라고 그러는데 에, 한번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약 삼억 사, 팔천만 불을 fundraising을 했습니다. 성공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거기 펀드를 운영했던 회사가 어, 바클레이, 제이피 모건, 모건 스탠리 해서 어, 펀드 성공적으로 했고, 이거는 엘엔지를 어, 텍사스에서 뽑아서 판매하는, 전 세계적으로 판매하는데 엘엔지는 석유 가격은 요동치고 있으나 엘엔지 가격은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약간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해서, 물론 이 경영진들이 경험들이 참 많습니다. 투자를 받는 업, 사람도 경험이 많은 사람이고, 어, 이민우님, 콩나물시루 물중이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좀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미 매출이 지금 뭐 계속 뭐 아이피오 전 pre 아이피오 상으로서 이제 이미 많이 왔고, 제가 텍사스, 특히 텍사스의 어, 석유 시추하는 데를 저희가 직접 제가 투자를 위해서 날아가서 어, 실, 실질적으로 거기서 한번 본 적이 있고 만져보고 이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석유 시추하는 데에 가스가 나옵니다. 가스하고 석유가 분리돼서 나온 게 아니라 가스가 나오, 나올 때 석유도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거기는 항상. 그래서 지금은 이 회사는 wildcat을 하지만 주요 wildcat이라고 한번 찾아보세요. Wildcat이라는 얘기는 저 먼바다에 나가지고 구멍을 뚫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돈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기존 시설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나오기 때문에 엘엔지를 운반을 해야 됩니다. 엘엔지가 나왔, 나왔어. 그럼 파이프 관으로 해서 육지로 끌어내야 되는데 이 시스템 자체가 하이테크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런 시-, 이, infrastructure가 이 조지 카이저의 뭐라 뭐다? 아, expertise다. 아주 잘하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런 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fundraising이 쉬웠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은 굉장히, 물론 이제 에너지 가격에 또 동반 하락때는 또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 비즈니스 모델 자체는 우리가 가스는 써야 되지 않습니까? 엘엔지가 안 쓰는 데 없거든요. 미국 저희 집도 쓰고 뭐 저희 이웃도 쓰고 저 뭐 캘리포니아 다 쓰지 않습니까? 어디 안 쓰는 데가 없습니다. 아, 석유 같은 경우 물론 아, 차가 차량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있기 때문에 아, 대안으로 쓰지만 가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왜냐면 히, 뭐 워터를 뭐 물을 데핀다든지 이런 거는 다 가스로 어, 사용하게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뭐 좀 안 좋은 평가가 좀 적지 않습니까? 특히 이런 어, 엘엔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 비즈니스, 그리고 하, 한국 엘엔지 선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들잖아요. 아마 한국 분들이 많이 아실 부분이 있지 않을까. 특히 울산 쪽에서 엘엔지 만드신 분들이 분명히 우리 구독자 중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안정적이고 어, 오일 이, 이쪽 업계에, 석유 업계에 큰 손이 손을 댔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어, 신규 기업 치고 새로 아이피오를 치고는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매출 구조도 아, 그 아시아권 뭐 미, 미주만 하는 것이 아니라 North, North 어, America, South America 뭐 다 해가지고 어, 한 사십 퍼센트의 시장이 있고 아시아에서도 삼십오 퍼센트, 중동하고 아프리카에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매출 구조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geopolitical한 이슈가 생겼을 때 굉장히 아, 리스크를 분배할 수 있는 그런 매출 구조다라고 이제 말씀을. 예, 맞아요. 코인베이스의 기업 이익이 엄청납니다. 지금 돈, 돈을 싹싹 긁어 모아요. 그죠? 코인베이스가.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겠죠. 어, 매출 아마 코인베이스 자꾸 중간에 새는데 코인베이스는 지금 기업 실적은 어마어마하게 좋아지는데 어, 이 주가에 지금 포함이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은 frustration 하실 거예요. 근데 언젠가는, 언젠가는, <laughs> 언젠가는 <laughs> 피곤, 피곤하니까 아, 언젠가는 보상이 올 날은 분명히 있다. 뭐 어떻게 또 두세 배 뜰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저는 fundamentalist라고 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잡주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굉장히 많은 <laughs> 수익을 지금도 내고 있고 한번 다음, 다음에 언제 저 어, 실적 발표가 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단 재놓으세요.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엘엔지 가격과 시장, 국제 정세 변화의 금, 그런 리스크는 있지만 사실 이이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뭐, 어, 뭐 투자 대상은 아니지만 알고는 있자. 여러분들이 좀, 아, 이런 기업이 들어왔으니까 뭐 석유 수출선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석유 수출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기름에 직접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관리하고 어, 그다음에 딜리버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아, 좀, 좀 더 새로 아이피오 중에서는 좀 안, 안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항상 펀더멘탈을 조, 어, 생각하면은 절대 어떤 미국의 기능 기업도 배신하지 않습니다. 제 경험입니다.